이천이십 년 십이월 사일 금요일 QT 생명의 삶 오늘의 본문 다니엘 팔 장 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 때에 사람 모양 같은 것이 내 앞에 섰고 내가 들은즉 을래강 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외쳐 이르되 가브리엘아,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하더니 그가 내가 선 곳으로 나왔는데 그가 나올 때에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니라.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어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이르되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네게 알게 하리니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임이라. 내가 본 바 두 뿔 가진 숫양은 곧 메대와 바사왕들이요 털이 많은 숫염소는 곧 헬라왕이요 그의 두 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곧 그 첫째 왕이요 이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네 뿔이 났은즉 그 나라 가운데에서 네 나라가 일어나되 그의 권세만 못하리라. 이 네 나라 마지막 때에 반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 얼굴은 뻔뻔하며 속임수에 능하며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그가 장차 놀랍게 파괴 행위를 하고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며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그가 꾀를 베풀어 제 손으로 속임수를 행하고 마음에 스스로 큰 체하며 또 평화로운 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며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이미 말한 바 주야에 대한 환상은 확실하니 너는 그 환상을 간직하라. 이는 여러 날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이에 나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내가 그 환상으로 말미암아 놀랍고 그 뜻을 깨닫는 사람도 없었느니라. 아멘.
다니엘은 명석하고 영적인 능력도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일상에서 흠 잡을 것이 없는 탁월함과 신실함을 보여준 인물입니다. 그러나 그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환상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그 뜻을 알고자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다니엘은 을래강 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 모양 같은 것을 봅니다. 사람 모양 같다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천사라는 뜻입니다. 천사로부터 다니엘은 환상의 뜻을 듣습니다. 하나님이 천사 가브리엘에게 환상을 해석해 주라는 명령을 하시는 것입니다. 가브리엘은 나의 용사는 하나님이다 라는 뜻으로 성경에서 처음으로 부여한 천사의 이름입니다. 이 가브리엘의 사명은 다니엘에게 환상을 깨닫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다니엘의 선 곳으로 나오자 다니엘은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깊이 잠들어 무의식의 상태에 돌입한 것입니다. 가브리엘은 잠자는 다니엘에게 환상의 의미를 가르칩니다. 그 후에 천사는 다니엘을 어루만져 일으켜 세웁니다. 다니엘은 수동적인 태도로 그 해석을 듣기만 합니다. 그러니까 이 해석은 오늘 우리가 살펴봤던 그런 환상의 해석이기도 합니다. 두 뿔을 가진 숫양은 바벨론을 멸망시킨 메대와 바사의 왕을 뜻합니다. 숫염소는 메대와 바사를 무너뜨린 헬라 제국의 왕을 의미합니다. 큰 뿔은 알렉산더 제왕이고 네 뿔은 그 밑에 있던 네 명의 장수로 알렉산더가 죽게 되자 나라를 네 개로 나누어 분할 통치를 하게 됩니다.
헬라 제국은 이렇게 네 개 나라로 분열된 후에 한 왕이 일어나 스스로를 신이라 하며 유대인들을 제압할 것입니다. 이 왕이 팔 장 전반부에 살펴본 것처럼 안티오쿠스 사 세, 즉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입니다. 이십삼 절 이하 이십오 절이 그것에 대한 추가적인 기술입니다. 작은 뿔로 묘사되는 안티오쿠스 사 세는 얼굴은 뻔뻔하고 속임수에 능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을 다시 보십시오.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그가 장차 놀랍게 파괴 행위를 하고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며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그가 꾀를 베풀어 제 손으로 속임수를 행하고 마음에 스스로 큰 체하며 또 평화로운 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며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그 권세는 강할 것이나 자기의 힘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하나님께서 권세를 부여하셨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교만이 극에 달해서 마치 자신의 능력인 양 사람들을 죽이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핍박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성전을 멸시했습니다. 기록을 살펴보면 성전에 신상을 세워 경배하게 하였고 심지어 율법이 금한 돼지고기로 제사를 하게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임신한 여인의 배를 가르고 태아의 피를 성전에 뿌려서 성소를 더럽히기까지 한 것입니다. 그러한 그의 최후가 어떠합니까? 이십오 절의 마지막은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말씀합니다. 이 말씀처럼 그는 페르시아 원정 중에 병에 걸려서 죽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악한 권세는 단순히 그에게 국한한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악한 세력의 특징은 장차 종말의 날 적 그리스도에게 반드시 재현될 것입니다. 거짓에 능하며 교만하여 스스로를 높여 자신을 신으로 칭하며 거짓 평화를 주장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를 거스르는 자들을 죽이고 공공연하게 하나님을 대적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나타날 모든 적그리스도는 다 유사한 특징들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이러한 후에 일어날 일을 환상으로 미리 보여주셨을까요? 바로 포로를 마치고 돌아갈 백성들의 영적인 유익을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 포로 칠십 년을 마치고 다시 약속의 땅으로 회복을 주실 것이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믿음의 경주를 다 마치기까지는 아직도 달려갈 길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의를 지키고 믿음을 지키며 구원의 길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멈추지 말고 모든 세상의 고난과 역경들을 헤치며 달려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 날 후에 이 환상은 다 현실이 됩니다. 다니엘이 환상을 받고 이십 년이 지나서 메대와 바사 제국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백 년 후 헬라 제국이 세워집니다. 두려울 정도로 그 모든 환상의 말씀이 정확하게 성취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렇게 무섭게 세상을 휩쓸었던 헬라 제국도 로마에 의해서 멸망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러나 세력의 변화 중에 연약하고 힘없이 살아가는 식민 백성 속으로 우리 예수님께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환상을 보고 그 뜻을 들은 다니엘은 지쳐서 여러 날 누워 있었습니다. 그는 환상의 해석을 들은 후 놀라워하고 두려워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큰 두려움과 진지한 태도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병이 난 것입니다. 더욱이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았을 때 그의 나이는 이미 칠십이 넘은 노인의 나이였으니 얼마나 그 환상이 그를 힘들게 했을까요? 이 말씀을 들은 다니엘은 세상의 마지막 때에 성도들이 당할 고통을 마치 자신의 것인 양 아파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사람은 이처럼 사람들이 처한 고난의 앞날을 보며 슬퍼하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질 수가 있게 됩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고난받는 자와 함께 하시며 그들을 동정하시는 긍휼의 하나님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이해한다면 우리는 이웃의 슬픔과 고통에 동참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겠다고 말은 하지만 이웃의 고통을 보고도 무감각하거나 슬퍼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우리가 말씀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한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염병의 위험과 이웃에게 미칠 어려움을 생각하지 않고 자신만의 신앙만을 고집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자세가 아닐 것입니다. 먼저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생각하고 선을 행하는 일에 마음을 모으는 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자세일 것입니다. 다니엘은 바른 신앙인으로서 다른 사람의 고통에 공감하는 모습으로 우리에게 큰 본을 보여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주변에 상처받고 고통을 받는 지체들과 이웃을 향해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섬길 줄 아는 사람을 지금도 찾으십니다. 이 대림절의 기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낮고 천한 인간의 모습으로 입고 낮아지신 예수님, 그 주님의 다시 오심을 예비하며 복음의 증인으로 담대하게 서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이 땅을 주관하시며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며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복음을 몰라 죽어가는 백성들, 특히 저 북녘 땅에 종교의 자유가 없어 죽음을 무릅쓰고 예배하는 지하교회 성도들을 기억해 주시고, 저희들이 가난하고 악한 자들에 대한 사랑과 긍휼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 가져오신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